안녕하세요. 한국 디비 마케팅 협회입니다. 여러분들은 마케팅의 본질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마케팅의 본질. 저는 마케팅의 본질은 customer success라고 생각합니다. 내 상품을, 내 서비스를 판다는 생각을 버리고 고객을 성공시켜준다, 매출을 올려준다고 생각하는 게 이게 저는 마케팅의 본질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 영업자님들 그리고 어떤 사업을 하고 내 가게를 하는데 내 상품을 모두 다 팔려고만 생각하고 있습니다. 고객이 봤을 때는 아무리 여러분들 상품이 좋다고 해도 선뜻 구매하지는 않습니다. 보험을 선뜻 구매하지 않습니다. 누구나 보험 다 들어있습니다. 자동차 거의 다 가지고 있습니다. 요즘 상품이 넘쳐나서 공급 과잉 상태인 겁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 오늘 십일월 이십삼 일 마케팅의 본질을 여러분은 알고 영업을 하셔야 됩니다. 오늘 제가 한국 디비 마케팅 협회에서 마케팅의 본질을 한 장으로 축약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한 장이면 다 이해하고 끝납니다. 마케팅은. 문자를 하루에 백 개, 천 개 보내고 이백 명에게 어, 티엠을 하고, 이거 마케팅 아니고 공해입니다. 공해. 이런 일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돈을 벌지 못하고 실망하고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자기 하는 일, 일을 하기 싫어합니다. 마케팅을 본질만 알면 여러분들은 얼마든지 돈으로부터 자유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마케팅의 본질이 뭔지 이 한 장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국내에서 어느 누구도 이렇게 한 장으로 설명한 사람은 없습니다. 잘 보세요. 내가 만약에 보험회사 지점장으로 한다면, 내가 보험회사 설계사라고 한다면, 아니면은 내가 자동차를 팔고 있는 딜러라, 상조를 팔고 있는 상조 영업 지점장을 향했을 때 여러분들은 이 그림을 보고 어떤 생각을 했습니까? 내 고객, 내 지인도 있고 내 가망 고객, 자동차를 고쳐주는 카센터가 있을 수가 있고, 아니면은 음식점, 갈비집, 떡볶이집, 반찬가게, 아니면은 서비스 주로 하는 꽃집이라든지 인테리어, 이런 주변에 가망고객 지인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앞으로도 영업을 해야 된다 하는데, 여러분, 제가 만약에 보험 설계사라면 저는 이러한 가망 고객, 단골 고객을 또한 이런 단골 고객에게, 가망 고객에게 상품을, 보험 상품을 절대 팔지는 않을 것입니다. 보험 상품이 판다고 팔릴까요? 마음이 급해서 이번 달에 매출 보험 계약 목표를 정해놓고 아무리 여러분들이 뛰어다녀도 항상 부족합니다. 왜? 여러분들이 계약을 하려고 뛰어다니고 상품을 팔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보험 계약이 없는 것입니다. 엊그제 GA 지방 본부장한테서 전화가 왔습니다. 요즘에 너무 보험이 힘들다. 해약이 많다. 그래서 너무 힘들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얘기했죠. 지금까지 본부장님이 보험 영업 마케팅을 제대로 안 했기 때문에 지금 힘든데 조금만 관점을 바꿔서 여러분이 할 수 있으면은 얼마든지 계약은 자동으로 되는 거다 했더니 내가 제가 물어봤습니다. 보험 계약을 하려고 뛰어다니냐고 물어봤습니다. 보험을 파느냐고 물어봤습니다. 무슨 얘기냐고. 아, 그러니까 보험을 파시냐고요 물어봤습니다. 팔고 있대요. 제가 충고했습니다. 본부장님, 당신이 보험 계약이, 당신 밑에 보험 계약이 없는 것은 보험을 팔고 있으니까 보험 계약이 안 되는 것이라고 제가 바로 얘기했습니다. 왜 보험을 파냐고 물어봤습니다. 그럼 보험을 안 팔고 어떻게 하냐. 보험은 파는 게 아니고 보험을 자동으로 추천해주는 시스템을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죠. 보험을 소개가 나오는 시스템을 만들어라. 보험을 팔지 말고 제발. 보험 GA 분들은 내 주변의 카센터 사장, 식당, 꽃집을 그냥 무조건 customer success 해주면 됩니다. Customer success, 고객을 성공시켜주면 된다는 거예요. 고객을. 어떻게 고객을 성공시켜주냐고요? 이런 카센터 사장님, 음식점 사장님, 미용실 사장님, 꽃집 사장을 장사가 잘 되게 고객이 오게끔 당신 도와줘라. 이게, 이게 본질 아니냐. 무슨 여기 카센터에 가서 보험을 권유하고 음식점 식당에 와서 보험을 권유하냐. 돌방, 제발 돌방 같은 거 하지 마라 내가 얘기했습니다. 갑자기 가서 보험 얘기하면은 그 바빠 죽겠는데 보험은 다 들었는데 신경 쓰입니다.
이분들이 어떻게 하면은 이 가게에 고객이 많이 올까? 보험 GA 당신이 본부장이 할 일이 그거라고 제가 얘기했습니다. 다음 카센터를 예를 들어볼까요? 어떻게 하면 카센터에 고객이 오게 할 건지 이걸 연구해야지 무슨 카센터에 보험을 권유합니까? 저희 커스터머 석세스 마케팅, 한국 디비 마케팅 협회에서는 이러한 시스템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카센터에서 무료로 할 수 있는 게 뭔지 아세요? 냉각수 점검이라든지 배터리, 엔진오일, 브레이크 점검 무료로 해줄 수 있습니다. 이건 돈이 들어가지 않고 기술로 할 수, 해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카센터에 고객들이 와서 서비스를 받도록 도와주면 되는 겁니다. 뭘로 도와줘요? 저희 한국 디비 마케팅 협회에는 내 동네, 내 주, 주변에 가망 고객을 클로징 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시스템을 여러분들이 쓰시면 됩니다. 이런 좋은 시스템이 있는, 있고 돈이 거의 들지 않는데 이걸 몰라서 못하는 겁니다. 카센터의 주변에 이천 명의 차량 보유자를 찾아서 카센터에 오게 해주면 되는 겁니다. 카센터의 랜딩 페이지를 멋지게 만들어서 카센터의 랜딩 페이지를 멋지게 만들어서 보내줍니다. 카센터의 랜딩 페이지를 만들어서 보내준다는 겁니다. 보험 지에이분들이 할 일이 카센터, 식당, 미용실, 꽃집, 인테리어, 반찬가게 이러한 랜딩 페이지를 미리 만들어서 보내주는 겁니다. 그럼 거기에서 바로 전화가 오고 카톡이 옵니다. 이게 뭐냐고. 왜? 그분들의 랜딩 페이지를 만들어줬으니 관심을 가지는 거죠. 어? 이런 일을 반복하면 여러분들은 고객을 성공시키고 고객을 도와주면 반복일을 하면은 이분이 자동으로 보험을 소개해 줍니다. 식당에 바쁜데 돌방하지 마시고 찾아가지 마시고 먼저 식당에 랜딩 페이지를 만들어서 보내줘 보시오. 일식집 랜딩 페이지, 고깃집 landing, landing page. 꽃집 사장님들이 가장 좋아하는 게 뭔지 아세요? 그 꽃가게 주변의 동구의 서울 시내에 꽃을 거래할 만한 기업체 대표자 휴대폰 번호 상호 주소를 찾아서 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꽃집에는. 꽃집 주인들 엄청 좋아합니다. 천 개, 이천 개의 휴대폰 번호를 합법적으로 찾아서 저희 한국 디비 마케팅 협회에서는 이런 합법적으로 디비를 찾을 수 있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저희 디비 마케팅 협회에 요청을 해서 휴대폰 번호를 찾아서 드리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카센터, 식당, 꽃집, 인테리어, 반찬가게, 미용실에 매출을 올려주고 단골 고객을 만들어주고 이런 마케팅 지원을 하면은 보험은 팔립니다. 이러한 행위, 행동을 지금 당장 내일부터 아니고 오늘부터 열 명, 백 명, 천 명, 일 년에 천 명, 이천 명 가망고객을 가지고 매일 해보십시오. 한 달, 두 달, 삼 개월 내에 답은 보험은 자동으로 추천이 들어옵니다. 이거 안 되면 저한테 얘기하세요. 저희 케이디엠에이 한국 디비 마케팅 협회에서는 보험회사 지에이분들, 상조회사 직원분들, 자동차 딜러들, 어떠한 업종의 영업자들에게도 이런 커스터머 석세스 마케팅을 코칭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코로나로 거의 다 장사가 안 된다, 영업이 안 된다, 다 아우성입니다. 내년에는 더 안 됩니다. 내년을 대비해서 십일월, 십이월 달 두, 두 달 동안에 여러분들이 이런 터전을 완전 시스템을 갖추고 다 준비를 해 두셔야 됩니다. 내년 일을 내년에 가서 하실 게 아니고 한 달, 두 달 전에 마케팅 방법, 영업 방법을 내 직원들과 같이 짜서 실행해 보십시오. 당장 오늘. 이상 한국 디비 마케팅 협회에서 보험회사 지에이분들, 자동차 딜러들, 아니면은 상조 영업하시는 분들, 모든 영업자 사업자들이 쓸 수 있는 시스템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